혁신을 외치신 우리 안철수 후보님, 그리고 조경태 후보님의 열정 잊지 않겠습니다. 함께 뛰어주신 우리 장동혁 후보님, 우리 결선에서 다시 한번 어, 훌륭한 말씀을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독재 정권의 칼끝이 우리 목을 겨누고 있습니다. 이재명 특검은 당원 명부를 강탈하려고 두 번이나 우리 당사에 들이닥쳤습니다. 날마다 우리 동지들이 압수수색 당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독재 정권을 국민의 힘을 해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중한 때 우리끼리 분열하면 되겠습니까? 함께 우리 당을 지킵시다. 위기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하게 지켜나갑시다, 여러분. 제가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저는 구박 십 일 동안 당사를 지키며 특검을 물리쳤습니다. 제가 선봉에 서겠습니다.